오산 세교지구 분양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지난주 선착순 줍줍이 시작되었던 우미린 아파트 이백 개 이상의 물량이 첫날에 모두 소진되었고요. 이틀 만에 전세대 마감, 완판 행진을 기록했습니다. 이 뜨거운 인기의 이유가 궁금하시다고요? 정부에서 지정한 택지지구이기 때문인데요. 고분양가를 막기 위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가가 책정됩니다. 그래서 택지 불패라는 용어까지 나왔을 정도인데요. 초기 분양가 자체가 워낙 저렴하게 나오다 보니 광교, 동탄, 봉담, 고덕까지 택지지구 아파트는 모두 분양가보다 최소 일억 이상, 최고 두 배 가까이 시세 상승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 가격, 삼억 원에부터 시작하는 착한 분양가, 이제 정말 마지막 단지입니다. 계속해서 내 집 마련을 망설이셨던 분들, 갈수록 높아지는 분양가에 새 아파트 이사를 꿈꾸시는 분들이라면 꼭꼭 주목해주세요. 오산 세교 이 지구 마지막 일반 분양 아파트, 오산 세교 힐데스하임 자세히 살펴보시죠. 오산 세교 이 지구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일반 분양 아파트입니다. 정말 착한 가격, 삼억 원대부터 시작하는 착한 분양가로 만나봅니다. 현재 미계약분 일부 세대 동호 지정이 시작되어 청약통장 사용 없이 원하는 동호수 골라볼 수 있는데요. 주택이 있으셔도 기타 별도의 조건 없이 계약이 가능합니다. 모델하우스에 나와보시면 어마어마한 인파와 이 뜨거운 분위기 느껴보실 수 있으신데요. 전국 각지의 투자자분들께서 저렴한 가격 메리트로 먼저 선점하시는 분위기입니다. 직접 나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고 빠르게 선점해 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분양가 상한제 전국 최저가 아파트, 이번 기회를 꼭 잡아보세요. 아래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빠르게 접수해드리고 남아있는 잔여 세대와 궁금하신 사항들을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오산 세교 힐데스하임 아파트는 오산 세교 이 지구 에이 이십 블록에 자리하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오 층 총 아홉 개 동 칠백십오 세대의 대단지로 조성됩니다. 이십칠 평, 이십팔 평, 삼십삼 평의 국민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서비스 면적이 크게 들어가 실사용 면적은 이보다 더욱 넓습니다. 바로 옆 상제봉과 근린공원이 예정되어 있어 공원을 낀 아파트로 더욱 살기 좋습니다. 오산 세교지구는 일, 이, 삼 지구를 모두 합치면 판교, 광교 신도시보다 큰 대규모 신도시가 됩니다. 추진 중인 지티엑스 C노선 오산역 연장선을 통하면 강남까지 삼십 분대 생활권이 펼쳐집니다.
특히나 오산 세교 힐데스하임 아파트가 더욱 좋은 점은 세교 이 지구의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졌을 시점에 입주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천이십칠 년 이월 준공 예정으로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와 초등학교, 고등학교 공사 등 시끄러운 소음 없이 모든 인프라와 상권이 형성되었을 때 입주하여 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세교 삼 지구 택지 지정이 발표되면서 전국에 다섯 개밖에 없는 신규 택지지구 바로 앞자리에 자리하게 됩니다. 오산 세교지구가 각광받고 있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약 십육만 명이 거주하는 대규모 신도시로 탈바꿈되어 기대감이 더해집니다. 네, 이제 내부 구조 함께 보실 시간인데요. 여기 계신 방문객분들 저렴한 분양가에 놀라시고 내부 평면 구조에 또 한 번 놀라십니다. 마법의 공간 삼면 발코니 때문인데요. 팔십사 타입 기준 실사용 면적 최대 삼십구 평까지 누려보는 특화 설계, 서비스 면적이 상당히 크게 들어갑니다. 또한 요즘 고급 아파트의 상징이죠. 세교지구 내에서는 유일하게 적용되는 유리난간입니다. 철조망 샤시라 불리는 시야 간섭 없이 탁 트인 조망을 느껴볼 수 있고요. 외부에서도 아파트를 바라보았을 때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내부 모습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오산 세교 힐데스하임 팔십사 비타입 함께 보시겠습니다. 실사용 면적 삼십구 평까지 넓은 면적을 자랑하는 서비스 면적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네, 현관에 들어가시면 넉넉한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고요. 무거운 짐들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곳이 첫 번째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 확장형으로 분양되어 슬라이드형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 욕실입니다. 화이트톤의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들어가 있네요. 다음은 아까 보셨던 방과 동일한 크기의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이 팔십사 비타입의 거실 타입인데요. 네, 여기 점선으로 보이시는 서비스 면적이 더해져서 실사용 면적이 삼십구 평까지 매우 넓게 나왔습니다. 네, 실제로 보시면 더 체감이 되실 텐데요. 냉장고 옆에도 이렇게 넉넉한 슬라이드형 수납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주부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실 만한 동선, 아일랜드 식탁과 마감재 보세요. 너무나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주방에 창문이 달려 있습니다. 이곳은 주방 팬트리라서요. 식자재랑 뭐 각종 필요하신 물품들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갈 다용도실 모습 함께 보고 계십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의 트렌드죠. 홈바입니다. 네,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이곳이 팔십사 비타입 안방입니다. 네, 해가 잘 들어오는 남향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거실에 베란다가 없어요. 확장을 했기 때문에 안방에 이렇게 실외기실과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곳은 화장실 두 번째 공간입니다. 네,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산 세교 이 지구 내에서 가장 내부 구조 잘 나온, 평면이 정말 잘 나온 그런 아파트거든요. 오시면 정말 만족해 하십니다. 꼭 한번 모델하우스 들러서 관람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모델하우스 나와보시면 이보다 작은 소형 타입도 관람 가능하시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주세요.
칠백십오 세대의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릴 커뮤니티 시설 만나봅니다. 탁구장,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의 운동시설은 물론이고요. 단지 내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로 어린아이와 초등학생 방과 후 돌봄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입주민들의 여가를 책임질 카페테리아와 맘스스테이션까지 신축 아파트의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 누려보세요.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이번 세교 이 지구 마지막 분양 기회를 놓치시면 지금 이 분양가로는 다시 만나볼 수 없는데요. 삼억 원대부터 시작하는 착한 가격, 국민평형대로 신축 아파트 내 집 마련하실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지난주 하루 만에 이백 개 이상 물량이 소진되었던 그야말로 불티나게 나가는 곳, 전국의 오산 세교지구가 유일합니다. 실거주로도 투자로도 메리트 있는 곳, 오산 세교 힐데스하임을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빠른 방문 희망하시거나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모델하우스 상주하는 직영 담당자를 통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